네, 안녕하세요. 좋은 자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매일 자꾸 상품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좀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 이천이십 년식 페이스리프트된 미니 클럽맨 색상이고요. 쉽게 생각하시면은 주홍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빨간색보다는 좀 더 은은한 색깔을 내는 차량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 차량 클럽맨 차량이고, 어, 요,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순정이 나올 때 이렇게 블랙 으로 보장되어서 아예 나오는 모델이기도 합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지금은 광택 작업이 끝나 있기 때문에 외판이나 기능적인 문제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, 이렇게 대로등 보셔도 신형 버전 페이스 버전으로 진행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안쪽 틴팅, 틴팅부터 시작해서 외부 틴팅 흠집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, 투톤으로 해서 <clears throat> 하단부, 상단부 쪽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좋은 면을 유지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라이트류 백화 없이 양쪽 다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. 타이어 트레드는 앞뒤 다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니까요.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런 차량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고 남성분들도 좋아하시는데 운전 재미 때문에 미니는 잘못 사시면 큰일 나시거든요. 일단 기본적으로 트렁크 쪽 클럽맨답게 넓은 포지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, 트렁크 쪽도 마찬가지로 썬팅 상태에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luggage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필박스 그대로 갖고 있고요. 대시보드 커버는 고-, 고객님이 주셔갖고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. 클럽맨들 보면은 트렁크 쪽 단차가 있는 차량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단차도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으니까요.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전좌석 가죽 시트에 포인트 ambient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, 어, 고객님께서 빨간색으로 다 이렇게 맞춰놔서 코일 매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순정 매트까지도 갖고 계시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송풍구나 기본류들 하나씩 보셔도 깨진 곳이나 기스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일 열 쪽 보여드리면 도어 캐치 들어가 있고요. 전좌석 오토 온도 들어가 있습니다. 트림류도 전체적으로 보셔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기스 방지 패드를 전좌석에 다 붙여놨기 때문에, 어, 얼마나 이 차를 아끼시고 타셨는지 보시면 아실 것 같고요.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오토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소소하게 고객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좀 꾸며 놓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스타트 버튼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거 귀엽게 이렇게 진행을 해 놓으셨습니다. 키로수는 이만 사천대, 이만 사천대 차량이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셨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씌우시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안쪽 면은 기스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순정 블랙박스가 달려 있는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추후에 이런 거는 뭐 싸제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부터 전방 센서, 후방 센서 이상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고 있고요. 에이치유디까지도 지원되는 모델입니다. 키 같은 경우에는 순정키 이렇게 두 개 다 갖고 계시니까요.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삐져나온 거는 덮개 요거 바꾸시면서 순정도 그대로 주신 겁니다. 일 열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전방 센서에 후방 카메라까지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아마 더 좋으실 것 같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 필박스 같은 경우는 다 보셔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. 보조석 가죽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편이시고요. 선루프 같은 경우에도 이상 없이 하나씩 제가 다 확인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이 열 좌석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. ambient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이런 도어 ambient까지도 다 나오고 후등까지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이쁘다고 보이실 것 같아요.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이천이십 년식에 이만 킬로, 거기에다가 <clears throat> 도어 도장 하나만 있는 차량이고 틴팅이나 기본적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갖고 가시면은 이 차량은 브레이크 패드 정도만 교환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진 오일도 최근 다 교환했다고 하십니다. 이렇게 해서 미니쿠퍼 클럽맨 차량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매입자분 미니 클럽맨 사오삼삼 차량 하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서 좀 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어, 머플러 엔드부터 시작해서 좀 시작을 할 거고요. 엔드 쪽 보시면은 깨끗하게 키로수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, 리어 멤버 쪽 큰 부식 아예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. 쇼바로들 보셔도 그리스 노출된 곳 없이 양쪽 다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. 키로수가 아무래도 이만 킬로미터대 차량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중통해서 사이드 멤버 쪽 보셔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보이실 거고, 중통도 보셔도 큰 문제 없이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어, 링크나 볼 같은 경우에도 보셔도 <clears throat> 미니에 뭐 특이사항들 아예 안 나올 정도로 전체적인 상태 상당히 좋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. 측면부터 시작해서 안쪽 헤드면 이렇게 보셔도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니까, 그리고 최근에 오일까지도 다 교환하셨다고 하시니까 그대로 타시면 될 것 같고요. 타이, 타이어 tread도 네 짝 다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거니까 타시, 그대로 타시다가 다 추후에 오일만 만 킬로 있다가 바꾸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